짠! 드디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돈 벌고 돈 불리고 그 다음에 돈을 어떻게 쓰느냐 세 번째 단계, 이제 마지막 단계의 영상이 이렇게 너네들에게 찾아왔는데, 자, 이번은 영상은 이전 동영상을 봤, 봤으면 알겠지만 처음에 이제 기본 자금을 모으는 법, 그리고 그 돈을 불리는 법, 그리고 세 번째 내가 말을 했지, 돈을 어떻게 쓰는 게 올바른 방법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건데, 생각보다 이제 너네들을 위해서 만들었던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이 생각보다 조회수가 좋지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이 세 번째 영상부터 보는 친구들이 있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 첫 번째, 두 번째 영상도 함께 보고 와주길 바랄게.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 그래서 너네들이 어떤 패키지를 먼저 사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첫 번째로 너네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오피스를 먼저 구매를 해야 돼. 뭐 만약에 너네들이 오피스가 이미 있다, 혹은 오피스를 공짜로 받았다. 왜냐면 이제 어떤 패키지를 구매를 하느냐, 지티에이를 어떻게 구매를 했느냐에 따라 다르니까. 어쨌든 간에 너네들은 오피스가 먼저 있어야 되고, 그 오피스가 없는 친구들은 인터넷에 들어가서 금융 및 서비스, 그리고 이제 아래에 보면 뭐 부동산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와. 뭐 담보 잡힌 부동산을 구할, 구매할 수 있습니다. 뭐 업계의 부동, 최고의 부동산 업체입니다. 이걸 이렇게 보다 보면 중간에 로스산토스 럭셔리 오피스 전문 공인중개사입니다. 이걸 들어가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부지 있지, 메이즈 은행 웨스트라는 이 오피스가 처음에는 너네들이 만약에 나와 같은 패키지를 구매를 해서 게임을 시작했다면 무료로 나와. 그래서 이거는 꼭 필요해. 왜인지는 내가 분명 설명해 줬을 거야. 전에 있던 영상을 보면 알겠는데, 이게 있어야지 나중에 너네들이 상호작용, 상호작용 메뉴에서 이제 씨이오가 될 수가 있어. 지금은 이제 가끔 가다가 이게 안 나올 때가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렉이 있거나 세션 자체에 렉이 있거나 해커가 있으면 보통 안 되는 경우가 있어. 하여튼 이제 어, 상호작용 메뉴에서 이제 너네들은 시큐어 에이전시를 할 수가 있어. 이제 씨이오로. 이제 씨이오로 등록을 한 상태에서 내가 한 게 뭐였지? 이제 명령에서, 지금은 내가 차고 안에 있기 때문에 하지를 못하는데 브이아이피 명령에서 이제 헤드헌터나 브이아이피 사냥으로 돈을 벌어라. 이게 첫 번째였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너네들이 해야 될 게 뭐냐? 자동차. 너네들 지금 혹시 이렇게 보이면 모르겠는, 뭐, 어, 알겠지만 이런 삐까번쩍한 자동차, 뭐 스포츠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거를 네가 맨 처음에 살 필요는 전혀 없어. 너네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이 월스탁 들어가서 버자드 공격 헬기를 먼저 사야 돼. 쭉 내리다 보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칸들은 다 무시해도 되고, 가장 먼저 사야 될 거는 뭐다?
바로 버자드 공격 헬기다. 바로 여기 있지. 가격은 지금 백칠십오만 달러라고 돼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게 막 오십 퍼센트 세일이 있을 수도 있고 팔십 퍼센트 세일 막 이럴 때가 있어. 뭐 그때 사도 상관은 없지만 돈을 만약에 너가 꾸준히 모으고 이제 습격도 한 상태였다면 버자드 공격 헬기 사는 거 절대 어렵지 않을 거야. 지금도 보게 되면 여기 라이노 탱크가 원래는 백오십만 불인데 할인을 해서 구십만에 팔고 있잖아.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매주 매달 할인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그때를 기다려서 사도 되고 그냥 사도 되고 그건 이제 너네들에게 맡기도록 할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너네들에게 설명을 해줬던 세 번째 돈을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부동산 투기인데 순서는 간단해. 너네들이 맨 처음에 해야 할 것은 바로 모터사이클 클럽을 구매를 해야 돼. 지금 보이지? 모터사이클 클럽 중에 클럽하우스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왜 사야 하느냐면 내가 두 번째 돈을 불리는 방법이라는 동영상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 클럽하우스를 구매를 해서 너네들이 이제 돈을 불릴 수 있는 작업장을 구매를 한 다음에 그 작업장에서 이제 돈을 불려. 그 다음에 사야 될 것은 뭐냐? 바로 나이트클럽. 나이트클럽을 구매를 하고 나이트클럽에서 해야 될 게 뭐냐? 내가 똑같이 두 번째 동영상에서 설명해 줬는데 바로 이제 작업장을 관리를 해줄 이제 엔피씨를 구매를 하는 거지. hire 하는 거야. 그래서 hire를 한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은 뭐냐? 바로 아케이드를 구매를 해. 이유는 뭐냐? 똑같이 두 번째 영상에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 이제 슈퍼컴퓨터 전체 모니터링을 아케이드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 바로 이 세 가지가 내가 너네들에게 두 번째 영상에서 말해줬던 거지. 다시 한번 설명해줄게. 일 번 씨이오 오피스 구매, 이 번 버자드 공격 헬기를 구매하고, 삼 번 부동산 투기. 순서대로 모터사이클 클럽, 나이트 클럽, 그 다음에 아케이드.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두 번째 영상은 끝나. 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돈을 불릴 수 있는, 그리고 돈을 불린 이제 상태가 됐을 거야. 어느 정도 이제 돈이 됐고. 그럼 이제 여기서 너네들이 두 가지가, 두 가지에 갈 수 있는 방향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완전 전투를 하는 방향이 있고, 두 번째로는 그냥 이제 세컨 라이프, 자동차를 구매를 하고 좀 뭔가 나를 꾸미는 이제 그런 방향이 있는데, 첫 번째로 내가 설명드릴 거는 바로 그냥 세컨 라이프야. 이건 진짜 진짜 쉬워. 뭐 할 것도 없어. 그냥 너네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똑같이 이제 인터넷에 들어가서 차고를 사. 뭐 차고를 사거나 아니면 너네들 비행기를 사고 싶으면 이제 격납고를 사던가, 아니면 이제 배를 사던가, 하고 싶은 거는 니네들이 쫙 하면 돼.
보통 근데 너네들이 차를 살려면 이제 차고가 필요해. 근데 그냥 차고를 살 수도 있고 아파트에 딸려 아파트를 구매를 하면 아파트 가격에 따라서 차고에 그 자동차 저장할 수 있는 수도 달라져. 최소 두 개에서 최대 열 개씩. 근데 한 가지 다른 게 있는데 너네들이 이미 오피스를 구매를 했다면 오피스에서도 이제 너네들이 차고를 구매를 할 수가 있어. 이제 좀 더 쉬운 말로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오피스에서 너네가 산 오피스를 클릭을 하다 보면 renovation이 있단 말이야. 이제 renovation에서 어 여러 가지 니네들이 업데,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데 클릭을 하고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차고 모양이 있어. 이 차고 모양을 클릭을 하면 이제 메이즈은행 웨스트에서 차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최대 육십 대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너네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거를 지금 백십일만 백십일만 아 백십오만 백십오만 돈을 내고 한 번 구매를 하면 육십 대의 차량을 보관할 수 있는 차고를 바로 주는 게 아니고 최대 세 개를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십 대, 이십 대, 이십 대짜리 차고를 세 번을 판다는 거야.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고 잘 선택을 하길 바랄게. 너네 다시 한번 너네들이 육십 대 차고를 쓰고 싶으면 이 백십일, 백십오만짜리 차고를 세 번을 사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길 바랄게. 그 다음에 아까 말했다시피 그냥 사면 돼. 너가 사고 싶은 차를 사든 비행기를 사든 이제 아주 쉬우니까 어, 세컨드 라이프에 가, 어, 관한 뭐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중요한 건 전투야. 지금 내 영상을 계속 보고 있는 친구들은 아마 오른쪽 오른쪽 칸에서 아마 봤을 텐데 누가 지금 계속 막 욕을 하고 막 싸우고 말로 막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게 지금 얘들이 지금 밖에서 전투를 하고 있는 중인 거야. 내가 전투를 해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이동과 이동과 그 다음에 전투 능력 그리고 생존이겠지. 여기서 너네들이 알아야 될 게 우리는 이미 버저드 공격 헬기를 샀기 때문에 엔피씨들을 상대하는 그 미사일은 이제 되게 쓰기 좋아. 근데 이제 길 위에서 내가 자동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적어도 너네가 적게 죽으려면 어, 첫 번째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게 바로 구루마 방탄이야. 방탄 구루마라고도 하지. 첫 번째 나왔던 습격에서 또, 어, 판매를 하던 업데이트된 차량이기도 한데 이제 내가 좀 설명을 해줄게. 쭉 내리다 보면 구루마 방탄, 방탄 구루마라는 차가 이제 있어. 이제 너무 오래전에 나왔던, 지금 여기 보면 캐런 구루마라는 차가 있잖아. 이 차가 아니야. 저 바로 아래쪽에 보면 왼쪽에 이제 캐런 구루마, 바로 이 차인데 생긴 게 다를 거야. 지금 이 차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리창이 다 보이는데 이 차를 보게 되면 방탄이야. 뒤에도 방탄이라고 이제 써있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유리가 다 이렇게 막혀 있어. 조그맣게.
이 차의 좋은 점은 뭐냐면 남들이 나한테 총을 쐈을 때 총알이 잘 안 맞아. 이게 백 퍼센트 안 맞는다고는 말을 못해. 한 구십 퍼센트의 총알을 막아줘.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게 폭탄물에는 한 방이야. 뭐 알피지 혹은 homing launcher, 접착폭탄, 수류탄에는 그냥 한 방에 죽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아직까지 벌어놓은 돈이 없습니다 할 경우에는 그 구루마 방탄으로 일단 연명을, 연명을 하고 이제 쓰다가, 이제 두 번째 옵션은 뭐냐면 좀 상위 단계인데 인서전트라는 자동차를 사는 거야. 이 인서전트라는 자동차는 애초에 전투를 위해 태어난 차이기 때문에 이 사우스, 사우스턴 산안드레아스 슈퍼 모, 오로스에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월스닥으로 들어가야 돼. 월스닥에 들어가다 보면 쭉 내리다 보면 이제 인서전트라는 차를 팔아. 지금 설명을 해줄게. <clears throat> 중간에 인서전트라는 차인데 이 차는 인서전트랑은 달라. 픽업이란 차고 공격이 가능한 차야. 근데 지금 너네들은 일은 이 차를 살 필요는 없어. 능력이 된다면 사는 게 좋아. 근데 이 차 말고 더 아래로 쭉 내리다 보면 어딨냐, 바로 이 차죠. 인서전트라는 차가 있는데 이 차는 지금 일 인승, 이 인승, 삼 인승, 사 인승 그리고 양쪽에 한 명씩 더 붙어서 이제 이 바 있지, 왜, 왜, 이 위에 보면 바가 있는데 바를 이렇게 잡고 탈 수가 있어. 그래서 총 여섯 명이 탈 수가 있고, 지금 당장은 유리창이 조금해도 일단 유리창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방탄이 차 자체로는 방탄이 되는데 유리로 들어오는 미사일은 못 막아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총알은 못 막아줘. 근데 이 차의 좋은 점이 뭐냐, 너네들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푸, 풀로 돌리고 이것저것 끼워 맞추다 보면 방탄, 방탄 구루마처럼 구십 퍼센트 정도의 총알을 막아주고, 그리고 미사일도 막아줘. 어, homing launcher나 그리고 이제 유도 미사일이나 수류탄, 접착폭탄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짜 진짜 되게 잘 막아줘. 그러니까 너네들이 이 차를 타고 있으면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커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뭐 막말로 도망을 갈 때 이 차를 소환해서 도망을 가다가 차가 좀 터질 것 같아. 내 생각에 좀 나는 차가 터지지도 않고 나도 죽지 않았지만 왠지 차가 좀 위험하다 싶으면 차를 내려서 어, 모터사이클 클럽, 일단 씨이오를 그만둘게. 모터사이클 클럽에 들어가던가 이동수단에 들어가서 개인 이동수단을 보관을 해. 그럼 차가 바로 사라질 거야. 그 다음에 다시 정비공을 불러서 차를 부르고 다시 타면 리셋이 되겠지? 그러면 차가 터지기 전에 너네들이 차를 또 탈 수 있으니까 이 점을 알고 계속 소환, 그 다음에 소환 해제, 소환, 소환 해제를 쓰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게 좋아. 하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구루마 방탄은 한 방이기 때문에 그냥 초창기에 쓰기 좋은 점 이렇게만 알고, 그 다음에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세컨 라이프로 가기 전이든 전투 라이프로 가기 전이든 너네들이 한 가지 옵션이 하나 더 있어. 바로 내가 이전에 말해줬던 테러바이트라는 차인데, 어, 이 테라바이트가, 이 테라바이트라는 차 자체에도 월스탁에서 팔어. 이 상단에 보면 이 테라바이트라는 차를 파는데, 이 차도 좋은 게, 어, 너네들이 이 차에서 내가 첫 번, 두 번째 동영상에서 말해, 아, 첫 번째 동영상에서 아마 내가 말해줬을 거야. 돈을 이제 밑자금을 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어, 미션을 줘. 미션을 주기도 하고, 이 자동차 자체도 인서전트처럼 똑같이 미사일에 관련된 모든 폭발, 폭발물에서 방어력이 엄청나. 그렇기 때문에 뭐 이동수단으로도 좋고, 이제 이동수단 따로, 그리고 이 차 자체는 대형 이동수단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차를 두 개를 뽑을 수 있어. 이 차와 너의 개인 이동수단. 그걸 알고 있으면 되고, 궁극적으로 테라바이트를 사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내가 두 번째로 소개해줄 너의, 너네들의 최종 목표인 오프레서 마크투를 사기 위해서야. 하단에 보면 너네들이 살 수 있는 똑같이 월스탁이야. 상품 중에 이 오프레서 마크투라는 엠케이투라는 이제 오, 오토바이야. 생긴 거는 비행기처럼 생겼지만 이게 오, 이게 오토바이인데 심지어 하늘도 날아들어. 그리고 가격이 엄청나. 지금 보면 거래 가격에 막혀있는 가격, 할인 가격이 이백구십만으로 돼 있고 너네들이 그냥 살 수 있는 가격은 삼백팔십만이야. 좀, 좀 이제 건너뛰면 사백만 정도 되는 돈이기, 돈이겠지. 근데 이런 전투 물품 같은 경우에는 너네들이 산다고 끝이 아니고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돼. 이 오프레서 엠케이투를 사면 너네들이 그냥 생 오토바이만, 이 오토바이만 살 수 있어. 뭐 미사일 능력도 없고, 하, 그렇다고 막 속력이 엄청 빠른 것도 아니고, 그리고 누군가 너를, 너네들을 homing launcher, 이제 유도 미사일로 조준을 했을 때 그 미사일에 대해서 방어를 해줄 수 있는 이제 뭔가 방어 시스템 이런 것들을 너네가 하나도 못 써. 그렇기 때문에 너네들이 오프레서가 필요한데, 이 오프레서를 구매를 하고 이제 특수 작업실을 구매를 하다 보면 이 특수 작업실 자체에서 너네, 너희, 너네들이 구매를 한 이제 오프레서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 뭐 미사일, 미사일이든 총이든, 그리고 너네들이 이제 스프레드 아웃 할 수 있는 그런 뭔가 폭죽이든, 아니면 날아다니면서 그 너네들 이제 비행기들 보면 뒤에 연기 같은 거 내면서 이렇게 되게 고개 비행하잖아. 그런 것처럼 너네들이 연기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아. 그러니까 너네들이 오직 오프레스, 오프레서 엠케이투는 이 테라바이트에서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네들이 만약에 돈이 많다면 그 세컨드 라이프를 선택을 하기 전이든 전투를 가기 전이든 오프레서와 그리고 월스탁, 월스탁에서 이제 테라바이트를 꼭 구매를 하길 바랄게. 한 가지 너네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방금 너네들에게 설명을 해준 거는 이 오프레스 엠케이투고, 중간에 보면 이 오프레서 버전 일이 있어. 버전 일은 똑같이 미사일도 되고 날아다니는 능력이 있는데 바로 이거야. 이거는 활광, 활강 능력이 있는 거지 날아다니는 능력이 아니야. 뭐냐면 공중으로 올라가서 이제 서서히 떨어지는, 약간 패러글라이딩처럼 서서히 떨어지는 능력이 있는 거지, 이게 막 그냥 뭐 백 퍼센트 이렇게 비행을 하는 비행기 같은 능력이 있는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오플에서는 굳이 구매를 하지 않아도 돼. 알겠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너네들이 세컨 라이프를 가든 전투를 가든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였던 거고, 지금부터 내게 너네들에게 선, 어, 설명을 해주는 방법은 이제 니네들이 백 퍼센트 전투로 가겠다 할 때 꼭 구매해야 될 것들이야. 첫 번째 무엇이냐? 바로 벙커 업데이트야. 너네들이 이제 금융 서비스에서 똑같이 이제 담보 잡힌 부동산을 들어가면 이 벙커가 있는데, 이 벙커가 왜 중요하냐면 너네들이 월스탁에서 구매를 하는 자동차들, 그리고 너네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들, 뭐 스나이퍼든 헤비 스나이퍼든 막 뭐 마크 marksman sniper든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총알, 총알이든 아니면 너네들이 조준경이든 이런 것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heavy sniper rifle. 너네들이 가지고 있는 헤비 스나이퍼라는 총이 있을 거 아니야. 헤비 스나이퍼라는 총을 폭발탄으로 바꿔줘. 그 말이 뭐냐면 이 폭발탄 자체가 지금 너네들이 보고 있는 이 기본 차량들 있잖아. 방탄 구루마를, 방탄 구루마를 이제 포함해서 이런 차들을 한 방에 보내. 그냥 폭발시켜버려. 알피지나 homing launcher 같은 경우에는 미사일을 쓰면 이제 미사일이 발사가 되는 이 속도가 있잖아. 그 속도랑은 달라. 이 미사일 속도가 아니라 진짜 총알 속도로 나가. 그냥 빵! 너네들이 한번 이제 쏘면 그 그냥 쏘는 대로 맞는 거야. 내가 이제 밖에서 설명을 해줄게. 지금 이제 내가 이 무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건데 왜 벙커 업데이트가 중요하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줄 거야. 방금도 말했다시피 이제 중요한 건 딱 두 개야. homing launcher로 잡을 수 있는 이제 물체가 있고 homing launcher로 잡을 수 있는 이제 물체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비행기, 이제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homing launcher로 절대 잡을 수가 없어. 그 이유는 뭐냐? homing launcher의 속도보다 비행기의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이야. 지금 내가 설명을 해줄게. 지금 보게 되면 내가 이렇게 일 인칭으로 한번 보여줄게. 일 인칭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lock on을 하고 이제 내가 슈팅을 하게 되면 미사일 이제 가는 속도를 봐봐.
이 정도 속도로 이제 가. 근데 이 속도가 너네들이 육안으로 봤을 땐 어 되게 빠른 애라고 볼 수 있는데 절대 비행기는 못 잡아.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냐? 바로 이 Heavy Sniper Rifle라는 총이 필요한데, 내가 지금 이거 자체로는 지금 슈팅을 못하는 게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없기 때문에 어 일단 내가 대형 이동수단에서 테러바이트를 소환을 하고, 그 다음에 한번 내가 테, 한번 가서 이제 설명을 해줄게. 테라바이트를 소환을 해서 내가 이전 동영상에도 한번 보여줬을 거야. 테라바이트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리고 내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벙커가 중요하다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이유 중에 하나, 무기를 업데이트 할 수 있다고 했지. 이제 무기를 업데이트를 한다는 거는 그곳에서 무기를 업데이트도 할 수 있지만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연구를 해준다는 거야. 일단 너네들이 벙커에서 연구를 다 끝 맞춰야지만 너네들이 이제 무기를 업데이트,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 뭐 총알이든 조준경이든 뭐 너네 탄창이든 이런 것들을. 그렇기 때문에 어, 부가적인 옵션이긴 한데, 첫 번째로는 너네들이 테러바이트가 꼭 필요하고 그 다음에 벙커를 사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해. 어, 지금 너네들한테 좀 미안한 게 뭐냐면, 이게 가끔 가다가 지티에이 게임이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게 로딩이 길어. 로딩이 긴 이유도 두 가지야. 세션 내에 렉이 있거나 혹은 해커가 있거나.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 생각에는 해커가 있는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따로 설명을, 그러니까 보여주기 설명을 해주기 전에 내가 그냥 말로 다시 설명을 해줄게. 너네들이 세컨 라이프를 가든 전투 라이트를, 전투 라이프를 가든 꼭 구매해야 될 건 테러바이트와 오프레서고, 그리고 니네들이 전투를 선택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는 월스탁에서 전투 물품을 구매를 하거나 벙커 업데이트, 벙커에서 이제 무기, 무기 연구나 차량 연구로 인해서 너네들이 이것저것 연구를 꼭 해줘야 돼. 그거를 꼭 알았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너네들이 어 이것저것 아이템을 구매를 하는 거는 솔직히 이제 너네들의 선택이니까 말리진 않을게. 여, 전, 이, 이 영상을 끝으로 너네들이 꼭 알진 않아도 전투에 도움이 될 만한 세 가지 아이템을 내가 추천을 해줄게. 그게 뭐냐면 바로 이제 미니 탱크와 알씨카와 드론이야. 이 셋 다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지도에서 나타나지 않고 그 다음에 적을 뒤에서 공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도망갈 때 유용해. 하지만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드론을 제외한 미니탱크랑 알씨카는 너네들이 만약에 그 두 가지 아이템이 이제 사용 중일 때 내 스스로가 아닌 내가 이제 그 아이템을 취소시키지 않는 이상 누군가에게 죽이, 죽임을 당했을 때 너네들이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사망하셨습니다라는 문구를 볼 수도 있으니까 그 점 꼭 이해하길 바랄게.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전투를 어떻게 하면 쉽게 하는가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드릴 건데, 진짜 진짜 상급자 부분이지. 너네들이 전투 라이프를 꿈꾸고 있다고 했을 때 어떻게 미니 탱크를 쓰고 어떻게 알씨카를 쓰고 그리고 어떻게 드론을 쓰고 혹은 이제 벙커 업데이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이제 총기 업데이트나 차량 업데이트 부분에서 어떤 게 가장 베스트이고 전투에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른 친구들 제발 부탁인데 누르길 추천드릴게. 왜냐면 지티에이뿐만 아니고 여러가지 게임을 내가 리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너네들이 궁금한 게임들 내가 해보고 이제 도움 주도록 할 테니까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내가 진지하게 존댓말로 말한다. 자, 여기 영상 여기까지고, 그러면 내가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 그럼 안녕.